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새벽 기도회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복음의 열매 맺는 삶, 복음의 열매 맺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의 말씀 골로새 1장 27절부터 있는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아멘. 찬미 419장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 주의 도움 받고자 주 예수님께 빕니다. 그 구원 허락하시사 날 받아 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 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 주소서.
골로새 1장 27절부터 있는 말씀을 다시 한 번 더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인생의 열매를 맺고 사는 삶은 어떤 삶입니까? 우리는 며칠 동안 복음의 일꾼으로 준비되는 삶과 복음의 일꾼으로 살아가는 삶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복음의 일꾼들이 맺는 열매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복음의 열매는 하나님이 맺게 하시는 것입니다. 열매에 대한 책임은 하나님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복음의 일꾼으로 불러주셨습니다. 내가 부르심에 합당한 복음의 일꾼으로 살기만 하면 복음의 열매를 풍성히 거두게 하시겠다고 27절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항상 결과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어떤 일을 하든지 잘 될 것인가? 혹은 이것이 나와 다른 이들에게 해가 되지는 않을 것인가? 지금 계획하는 이 일이 관계를 해치지 않을 것인가를 두려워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어떤 말이나 행동에서 이런 두려움이 없다면 그 사람의 인격과 교양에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문제는 두려움은 있지만 실행하느냐 실행하지 않느냐의 차이입니다. 그러나 결과는 미래이기 때문에 나는 끝을 알 수 없습니다. 다만 하나님의 길을 걸어간다면 끝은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것입니다. 두려움만으로는 아무 일도 이룰 수 없고 도전이 없이는 어떤 열매도 거둘 수 없습니다. 그래서 나는 하나님의 열매 맺게 하심을 믿고 도전하는 인생이 되어야 합니다. 익숙하고 편리한 것이 좋지만 그것만으로는 결코 열매를 얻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나의 삶은 복음의 일꾼으로서 성실을 다하여 도전한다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열매 맺게 하실 것입니다. 두 번째는 구원의 열매를 맺게 하십니다. 27절입니다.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생명을 구원하는 일보다 더 큰 일은 없습니다. 내가 주의 일꾼으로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 나로 생명을 구하고 구원하는 일에 참여하게 하실 것입니다. 예수님으로부터 시작된 구원의 씨앗을 심는 것은 예수님의 영광에 나도 참여하는 것입니다. 하늘에서 가장 귀한 자들은 영혼을 구원하는 자들입니다. 또 예수님의 십자가의 가치를 가장 높이는 것과 예수님께 가장 큰 영광을 돌리는 것은 한 영혼 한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함께 예수님과 동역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복음의 일꾼으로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 예수님의 영광에 참여하는 특권, 영혼을 구원하고 생명을 구원하는 특권을 주실 것입니다. 세 번째, 사람을 세우는 열매를 맺게 하십니다. 28절입니다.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신실하게 주의 사업을 하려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동역자를 보내어 주십니다. 보내주신 동역자가 나를 이끌어주는 동역자일 수도 있고 또 함께 동역함으로 새롭게 자라나는 복음의 일꾼일 수도 있습니다.
가장 기쁜 일이 무엇입니까? 나로 인해 새로운 복음의 일꾼이 세워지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 기쁜 일을 많이 경험했습니다. 바울이 신실하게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바울에게 동역자를 보내주셨습니다. 그로 인해 바울로 인해 새로운 복음의 일꾼들이 수없이 많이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섬기는 교회도 사람을 세우는 교회, 성도를 세우는 성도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려면 내가 먼저 복음 안에서 성실해야 합니다. 내가 올바르고 성실한 복음의 일꾼으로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새로운 일꾼들을 세우실 것입니다. 사람을 세우는 것은 구호나 회의로 되지 않습니다. 교회마다 젊은 세대를 세우고 새로운 사람들을 세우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쉽지만은 않습니다. 가장 어려운 것은 내가 먼저 복음의 일꾼으로 성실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복음의 일꾼을 세우는 일은 결코 구호나 외침이나 명령이나 권유나 말로는 결코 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세우신 방법, 바울이 복음의 일꾼들을 세우신 방법을 묵상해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섬기는 교회에도 새롭게 세워진 12 제자와 또 바울의 동역자들과 같은 복음의 일꾼들이 넘쳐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번째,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게 됩니다. 29절입니다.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내가 심고 물을 준 식물에서 노력한 만큼 정확히 열매가 맺힌다면 이보다 더 큰 기쁨은 없습니다. 내가 살아온 삶의 흔적에 열매가 풍성하고 존경이 남으며 복음의 일꾼들로 세워진 자들이 풍성하다면 이것보다 더 즐겁고 행복한 인생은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 삶의 흔적 가운데 열매를 주시겠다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성실하게 살아가는 복음의 일꾼에게 하나님은 능력을 주시고 체험하게 하심으로 열매를 남기게 하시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 체험이 너무나도 행복하고 즐겁고 기뻐서 더 힘을 다하여 복음의 일꾼으로 살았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에서도 복음의 일꾼으로서의 능력을 체험하고 존경과 아름다운 열매를 남기는 인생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에 결론 맺도록 하겠습니다. 복음의 열매 맺는 삶은 어떤 삶입니까? 하나님이 주신 열매를 체험하는 삶입니다. 구원의 열매, 생명을 구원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동역자와 복음의 일꾼을 세우는 삶이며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고 삶의 흔적으로 인해 존경받는 삶이 복음의 열매 맺는 삶이라는 것을 여러분 잊지 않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 제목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교회 청년, 학생, 어린이들을 위한 특별 기도 주간입니다. 수험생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구도자들을 위해서 하루 10분 하나님과 동역하기를 위해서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복음의 일꾼으로 살아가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복음의 열매를 맺으며 복음의 능력을 체험하고 동역자를 세우고 복음의 일꾼을 세우는 삶이 되기를 위하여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 시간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고 새벽 기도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